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오늘 사우디아라비아 에이엠피 투 공장 오픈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공장 오픈에 맞춰서 루시드가 사우디 제다와 리야드에서 지속적인 품질 전문가와 관리자 그리고 기술자들을 지속적으로 고용 공고를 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생산에 맞춰서 새로운 인력들로 구성하여 운영 안정성을 확보한다는 것이고, 아직은 운영 초기 단계에 있지만 새로운 인력과 기존 인력들의 협력을 통하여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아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인력들을 뽑아서 사용을 하면 이들이 회사에 적응을 시키고 기대만큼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꽤 많은 시간과 비용의 투자를 해야 하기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의 공장의 기반을 마련한 루시드 입장에서는 좀 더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초반에 기반을 다지는 것들은 거의 대다수 기업들이 어려움들이긴 하죠. 하지만 루시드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해서 정말로 좋아하지 않고 병목 현상으로 인해서 생산과 딜리버리 그리고 미래의 수요 측면에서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루시드 주가에 영향을 받는 것을 어려워하고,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루시드의 주가에 영향을 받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루시드가 당장 직면해 있는 문제들로 인하여 아직까지 많은 투자자들이 보유하기 어려운 주식인 것도 맞는 듯 합니다. 그렇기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던지 간에 루시드의 주가를 견인을 하기 위해서 루시드가 앞으로 생산 능력을 끌어올리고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수치적으로 보여준다면 많은 투자자들이 좀 더 오랫동안 루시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주식의 보유를 좀 더 멀리 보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오 년 이후에 루시드는 어떤 위치에 있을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현재 전기차 시장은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지고 더 확장된 시장 마켓 포지셔닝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현재 전체 자동차 시장 규모 중에서 전기차가 비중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전체 자동차 시중에서 겨우 십 퍼센트 정도밖에 도달하지 않았고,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과 세계적으로 전기차 추세로 돌아서는 모습들을 통하여 보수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이천삼십 년쯤 되면 세계 자동차 시장 규모 중 전기차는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할 것으로 보이죠. 그렇게 된다면 아직까지 더 확장되고 성장할 수 있는 여력들을 보여줄 수 있는 시간들은 꽤 많이 남아있다는 것이고, 이천삼십 년을 넘어서 이천사십 년, 이천오십 년까지도 바라보았을 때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전기차 기업들끼리 서로 밀어주고 이끌어주고 가야 할 마당에 오히려 서로에게 비교 우위를 따지는 것 자체가 어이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루시드는 전기차 세단으로 틈새 시장을 노리면서 추후에 점점 중저가형 전기차 보급을 통하여 전기차 선두주자로서 입지를 다져 나갈 수 있겠죠. 금리 상승과 유지로 인해서 소비자 지출이 전기차를 구매하는데 수요를 감소시키고 테슬라가 초기 어답터로서 현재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해 가격을 인하함에 따라서 루시드가 성장과 마진에 대한 압박이 커지고 있지만, 루시드는 다른 전기차 기업들과 다르게 루시드만의 전기차 기술력을 통하여 배터리를 적게 넣고 주행거리를 확보하면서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독보적인 기업이고, 테슬라와의 전기차 가격 전쟁과 마진에 대해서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여력이 있죠. 일단 오늘은 무디스에서 미국의 내년 예산안 처리가 지연되면서 미국 신용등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되면서 무디스는 미 연방정부가 일시적인 업무 정지 사태가 발생하게 될 수 있다고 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리스크 회피의 영향으로 인해서 미국 삼 대 지수가 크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미국 셧다운은 과거에도 수차례가 반복되었고 단기적으로 본다면 큰 영향을 미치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어차피 다시 연방정부 업무 정지는 원래대로 회복될 것이고 정상적으로 운영될 것입니다. 이런 문제에 너무 신경 쓰다 보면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데 있어서 크게 흔들릴 것이기에 우리는 우리의 자산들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유지한다면 어차피 가치는 재평가되어 원래 가치로 회귀할 것입니다. 현재 몇 년을 보고 투자를 하던 간에 우리는 여유 자금을 가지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보유를 하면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쓰고 행동한다면 투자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시드도 그렇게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투자하는 것이니 미래를 향한 투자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